안녕하세요. LTE수학입니다. 이번에는 오일러 공식을 증명해 볼 건데요. 오일러 공식이란 오일러 등식을 증명해 볼 건데, 오일러 등식은 이 식을 증명하는 건데요. 근데 이거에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서 1차, 2차로 나눠서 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 매클로린 정리부터 증명을 해야 되는데요. 매클로린의 정리는 이 식인데요. 여기서 이걸 먼저 증명을 해야 되는데, 먼저 fx의 정의는 다함수꼴로 표현을 해볼게요. Fx는 a0 더하기 a1x 플러스 a2x 제곱 플러스 a3x 세제곱 더하기, 너무 오른쪽에서 시작했네요. 그래서 여기서 보면 f 일단 눈치 빠르신 분들은 지금부터 눈치 채셨을 건데요. AN은 F n번 미분한 거 0, 이제 여기 n 팩토리얼을 나눠주면 두 번 미분했으니까 2 factorial, 세 번 미분했으니까 3 factorial, 한 번 미분했으니까 1 factorial 즉 1, 0번 미분했으니까 0 factorial 즉 1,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알게 됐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, 아니 대입이 아니라 그 an을 이렇게 정의를 했으면 시그마를 씌워서 1부터 끝까지 요걸 다 더하는 거겠죠? 그러면 일단 시그마를 앞에 씌워줄게요. N은 0부터 무한대까지죠. A, N, A, N. 자, 근데 여기서 이 식으로만 부족한 게 있어요. 이 식은 x를 표현해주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A0이 달린 거는 x의 0제곱, A1이 달린 거는 x의 1제곱, A2가 달린 거는 x의 세제곱 해가지고 A3가 달린 건 x 세제곱, A2가 달린 건 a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x의 n제곱도 완성이 돼요. 그래서 이 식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fx는 이거다. Fx는 시그마 n부터 0까지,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분의 f를 n번 미분한 것에다가 0을 대입하는 숫자 곱하기 x의 n제곱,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. 나머지 증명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LTE수학이었습니다.